안녕하십니까. 투엑스원포승점 카돌입니다. 오늘 세차는 벤츠 C클래스라고 제가 그때 잘못 설명해 가지고 미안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E클래스입니다. 예, 당연히 제가 지금 큰 실수했죠. C클래스보단 E클래스가 한 단계 더 벤츠 차량에서 더 업그레이드 된 차량이죠. 금액적으로다가 차이도 많이 나고요. 제가 그 고객님한테 정말 이 영상을 통해서 죄송합니다. 이 차량은 일반 세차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지금 흰색 차량은 데미지가 입으면 어떤 데미지를 입냐, 요거는 진짜 조심해야 돼. 이렇게 보이십니까? 약간의 물때처럼 생긴 게 이제 자국이라고 합니다. 일명 워터 스팟이라고 하죠. 요걸 그냥 방치해버리면 흰색이 이제 일반 세차로도 안 돼요. 그 다음에 그 대신에 이제 이게 있어요. 처음에 세차해놓고 아 저게 왜 꼈지 왜 꼈지 막 하시잖아요. 이제 그 처음 세차할 때 말고 그걸 한 여러 번 세차하다 보면 저게 없어지긴 없어지는데, 근데 저게 아예 그냥 고착되는 경우도 있어요. 흰색이 있기 때문에. 검정색 같은 경우는 워터 스팟보다는 뭐 기스 같은 게 더 잘 보이는 거고, 흰색은 이제 이런 워터 스팟이 더 잘 보입니다. 흰색이기 때문에. 그건 색깔이 갖고 있는 그 특성 때문에 그래요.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벤츠 차량은 이렇게 지금 보이십니까? 이렇게 워터 스팟. 그러니까 이게 생기기 전에 세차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생겼다고 해서 바로 생기진 않아요, 여러분. 그러면 큰일 나죠. 근데 이제 이거를 뭐 장시간 방치했다던가 아니면 뭐 나중에 세차하지 나중에 세차하지 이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오염물이 딱 그냥 도장면에, 아니면 이제 클리어 도장면에 좀 미안한데 클리어 코트에 딱 그냥 붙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광택을 할 수밖에 없죠. 대신에 광택을 하고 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. 유리막코팅 안 하면 의미가 없다는 거. 그리고 외제차의 특성상 휠은 이렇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분진가루 때문에 그런 거고, 패드에서 나오는 분진가루가 좀 많다는 거겠죠. 우리나라 차량보다. 그 대신에 제동력이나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벤츠 따라갈 게 없어요. 내지는 뭐 BMW 뭐 이런 차량들은 가속도도 좋지만 당연히 제동력도 좋아요. 딱 밟는 순간 그냥 딱 수독되는 그 느낌을 받죠. 그리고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water spot 끼는 데는 딱 이게 보여요. 뭐 백밀러, 손잡이 쪽, 도어 쪽 하고 뭐 그다음에 여기 주유구 쪽 하고 물이 고여서 빠지는 쪽입니다. 대부분 워터 스팟 생기는 게. 그리고 뒤 좌석은 이렇습니다. 전체 외관은 지금 이렇다라는 걸 지금 설명에 들어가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내부 상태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뜯었을 때 이게 뜯는 타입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. 지금 이제 뭐 이거는 저런 거는 생활 먼지인 거죠. 그다음에 이분은 가실 때 가죽 코팅 하셨어요. 보십니까? 그러니까 제가 물에 여쭤봤어요. 어떠십니까? 물어봤더니 아, 물티슈라니까 잘 닦이네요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당연하죠. 그래서 코팅을 하는 거니까요. 나중에 또 세차하고 나서 또 영상을 또 찍고 가겠습니다. 대신에 이제 이런 게 이제 코팅도 있잖아요. 지워집니다. 없어집니다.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. 가죽이라고 해서 코팅이 그냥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. 왜냐? 사람이 타는 자리잖아요. 타는 자리고 하기 때문에 그 대신에 이제 오염되는 걸 많이 방지해 주죠. 그 기간 동안. 그 대신에 짧은 건 아니고요. 코팅을 하면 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거. 그 대신에 여기서 지금 제가 나름 또 관리해 드릴 겁니다. 왜? 저를 믿고 맡겨주신 고객인데 뭐라 하나라도 관리를 해드려야죠. 가죽이 좀 저렇게 하시면 제가 한 번 더 열심히 해드리는 게 그게 고객님한테 보답하는 거겠죠. 그러니까 믿고 찾아와 주신 고객님, 뭐 비싸다고 하지도 않고 아, 예, 적당하게 받으시네요 하는 고객님들 계세요. 그런 고객님들 제가 뭐 하나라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게 맞는 거니까요. 그건 저를 믿는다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저도 나름 또한 고객님한테 믿음을 줘야죠. 자, 영상 다 된 영상은 또 이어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투엑스원입니다. 지금 벤츠 E클래스 지금 세차가 지금 끝났습니다. 어떠신가요? 그릴 쪽하고. 그 다음에 엔진은 엔진 클리닝을 하는데 제가 어디를 그냥 세차하면서 남들이 안 하는 귀찮게 생각하는 데를 제가 해드립니다. 그게 어디냐면 이 본넷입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에 먼지가 많이 껴요. 그래서 정비보고나 내지는 본인이 직접 워셔액 같은 걸 넣을 때 검은색이 손가락에 묻어나오면 별로 기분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특히 잡을 때 이런 데를 세차하면서 일반 세차하면서 해드립니다. 이런 것 같아요. 귀찮다고 그걸 건너뛰면 저한테 믿고 맡기시는 분이 더 힘들어진다는 걸 제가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거라, 아, 요 정도까지는 해줘도 되겠다. 그래서 이렇게 본넷까지는 해드립니다. 근데 이 본넷을 열었을 때 기름이 너무 쪄들었다 그러면 그 닦아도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그냥 본넷을 과감 없이 닫아버리고 열었을 때 그냥 먼지 정도 먹고, 아, 이 정도는 빨리빨리 청소해줌으로 해서 그러니까 닦고 닦고 닦다 보면 이제 먼지가 안 끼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하도 안 닦으면은 그게 이제 엔진에서 올라오는 그 오일류라든지 기름때가 이제 증발이라는 걸 하잖아요. 열 때문에. 그래서 본넷에 많이 묻어요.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방지하고자 제가 이렇게 닦아 드립니다.
그리고 이렇게 본넷 닫았을 때 이렇게 슬립감은 지금 어마무시합니다. 그래서 휠, 아까 휠 보셨죠? 휠 엄청나죠? 이렇게 제가 닦을 때마다 항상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고착된 게 없이 이렇게 차가 잘 나오면 되게 좋아요. 근데 고착된 거는 저도 일반 세차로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공정마다 다 있는 거잖아요. 뭐 실내 클리닝이 됐던 광택이 됐던 유리막 됐던 그래서 있는 겁니다. 그걸 억지로 일반 세차로로 지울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그런 건 알고 계시고, 이렇게 트렁크까지, 트렁크도 남들이 트렁크가 저희도 솔직히 말해서 패키지 그 안에 트렁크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일반 세차에 그냥 해드려요. 예, 그냥 일반 세차에다가 해드릴 거는 고객 여러분들한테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투엑스원 포승점입니다. 그래서 귀찮게 생각 안 하고요. 그냥 저는 이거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 또한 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세차하는 길에 제가 몸이 좀 힘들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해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해드립니다. 그리고 내부 상태는 이렇습니다. 아까 먼지 많이 있었던 최대한 먼지 다 잡아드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되게 지저분했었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어차피 이 차는 코팅이 들어간 차기 때문에 앞에도 마찬가지고요. 이분은 앞좌석만 하고 뒷좌석은 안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내부는 이렇고 콘솔, 그 다음에 이렇게 제끼면 이게 알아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돌려야겠죠. 이렇게 밑에까지 쭉 갑니다. 이게 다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이는 시트 부분하고 이렇게 해서, 그 다음에 여러분 특히 일반 세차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손세차 하시는 분들이 가장 놓치는 부분이 저 뒤쪽 보이십니까? 이 먼지는 한 번 정도 빨아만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게 먼지가 잘 타요. 이 지붕 요거 좋은 줄 알지만 이거 탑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차에다가는 뭘 했냐, 엠보싱 했어요. 왜냐면 닦기도 편하고 면도 잘 안 타서 그걸 했습니다. 그래서 딱 하고요. 저게 이제 모기 앉거나 모기가 앉았다고 저거 막 딱 때리지 마세요. 그러면은 모기 지우기 힘듭니다. 피자국이 그냥 딱 묻어버려요. 스며드는 거겠죠. 스펀지처럼 생긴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알고 계시고요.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짧은 영상이지만 마음을 다해서 촬영을 임했고요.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제가 누구라고요? 투엑스원 포승점 카돌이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참고적으로 하나 말씀드릴게요. 뭐냐면 제 몸이 힘들다게 하면 좋은 겁니다. 그러니까 작업자가 힘들면 그만큼 고객 여러분의 차는 더 잘 나오는 거고요. 제 몸이 조금이라도 편하면 고객 여러분 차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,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처음과 끝을 똑같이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십시오.